네, 현대차의 캐스퍼 일렉트릭은 신차 리스의 이용 효율이 매우 높은 차종으로서 높은 대여료 경쟁력이 확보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캐스퍼 일렉트릭 모델의 신차 리스 견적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현대차의 캐스퍼 일렉트릭은 신차 리스의 이용 효율이 매우 높은 차종 중에 하나인데요. 예, 참고로 칠백 점대 이상의 신용점수를 보유하고 있다면 무보증 심사 승인 역시도 충분히 기대할 수가 있겠으며, 소득에 대한 증빙은 필수는 아니라는 점도 미리 꼭 체크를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 보고 계신 견적은 캐스퍼 일렉트릭 기본 트림의 신차 리스 견적인데요. 예, 초기 비용이 없는 무보증 리스 특판 견적입니다. 참고로 신차 리스의 경우 자동차 보험에 대한 부분을 직접 가입을 해주셔야 하겠으며, 참고로 만 삼십 세 무사고 기준 연간 백만 원 전후에 보험료가 책정이 되고 있기도 합니다. 네, 캐스퍼 일렉트릭 리스 특판은 전기차 보조금에 대한 부분을 리스료에 할인을 하는 형태로 반영을 하고 있기도 한데요. 네, 특히나 전기차 보조금과 관련한 일련의 행정 절차들 역시도 리스사 및 금융사에서 모두 대행을 하게 되는 만큼 고객은 한 달에 한 번 리스료만 납부하면서 간편하게 차량을 운용하는 것이 가능하겠습니다. 캐스퍼 일렉트릭 모델은 경차가 아닌 소형차로 분류가 되고 있기 때문에 비용 처리에 대한 부분에서만 세제 혜택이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따라서 사업자 명의를 통해서 캐스퍼를 이용할 계획이라면 이와 같은 차이에 대해서도 미리 꼭 숙지를 해주신 뒤에 최종적인 차종 선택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캐스퍼 일렉트릭 모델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비교적 저렴한 충전 비용으로 차량 운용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참고로 캐스퍼 일렉트릭 모델은 캐스퍼 가솔린 모델의 절반 수준의 충전 비용으로 차량 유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평소에 주행거리가 많은 편에 해당한다면 캐스퍼 일렉트릭을 선택해 주시는 것이 무조건 유리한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캐스퍼 일렉트릭 리스 특판은 계약의 종료가 되는 시점에 만기 인수를 하는 것 또한 가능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참고로 계약자를 비롯하여서 배우자 및 직계가족 명의로도 만기 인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부분에 대해서도 미리 꼭 숙지를 해주시고 차량의 인수 계획을 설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언제든 부담 없이 무시합니다. 최로 팀장이었습니다.